일단은 top 한번 밀고.
근데 게임 소리를 모니터?
아니면 모니터 그 사운드 나오는 곳을 주먹으로 뿌개요. 그러면 안 나오잖아요, 거기.
파티에 맞네요.
야, 여기도 많다, 여기도. 여기 앞에. 1번. 자, 뒤에 정령.
네.
뒤에 정령. 1번. 위에, 위. 위 검성. 바로, 바로 띵. 잠깐만, 이거 일단은 위에 뭐 잡았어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밑으로. 이거 일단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네.
여기도 한 파티 넘게 있는데? DP 뭐 없나요, DP?
일단 스킬 갈길게요.
네. 일단 제가 경비 뺄게요, 경비. 경비 안 빼도 되나, 이거? 안 아프죠?
네네네.
1번, 2번. 2번 땡겼고. 2번까지 돼요, 2번. 2번. 여러분들 2번. 2번 반피. 나, 아, 치우 굴렀구나, 우리.
1번 정령이에요.
네. 잠깐만. 얘 까고. 정령 두 마리 있네, 지금. 아티팩트 뭐야, 이거? 아티팩트 우린가?
천공의 저주?
애들 계속 있나, 키스크에서. 키스크 계속 있나요, 이거? 아, 이거 나 키스크 깨. 키스크 깨. 키스크 깼어요, 이거.
네.
나 취소. 네.
위에 하고 있네요, 애들.
네, 이거 죽일게요. 1번, 2번부터. 저는 2번 까고 있을게요. 동글. 1번. 저 힐 자르는 중.
네.
3번 가, 3번, 3번. 3번. 3번 연결. 4번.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오케이, 죽였다. 넌 뭐야, 이 새끼야! 와, 소새끼, 씨. 아씨, 마도는 먹었는데.
애들 왔네, 여기 키자리.
네네네.
왜 이렇게 조용히, 조용히 있어요, 파티원들. 몰랐네. 2번부터 죽여, 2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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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네.
버리고, 1번, 1번. 버리고 1번. 1번 포획 마무리해야 돼요, 이번에. 그 이쪽에 잡으러 가죠, 이쪽에. 이쪽에. 키스크 테러는 용서 못하지. 마도부터. 아, 얘네 좀 전에 내가 죽였던 애들이네. 여기 1번, 1번, 1번. 직기 켰어, 직기. 1번.
네.
1번, 하나, 둘, 나, 아우, 아우, 철갑파, 씨. 너무 마렵네. 또. 아, 갱서님 지금 오셨네.
허춘삼.
춘삼이. 여기 앞에 애들 있어요. 1번부터. 아, 이 꼬리, 꼬리, 꼬리 1번. 얘네 4마도.
네.
4마도. 버리고 2번, 버리고 2번. 가까운 거부터. 다시 1번. 1번. 1딸. 1번.
까비지.
이거 어디야? 위에 있어요. 공중에, 공중에, 공중에. 공중에 1번. 하나, 둘, 셋. 일단은 키만. 일단 키만.
카스님, 저쪽 가셨는데, 카스님.
카스님. 카스 드신 거 아니죠? 혼자 어디 가세요, 카스님? 어디까지 간 거야, 이분? <laughs> 아니. 아니, 잠깐, 뭐야? <laughs> 저길 어떻게 가는 거야? 이 별징 보고 다니세요, 별징.
한 파티 따라온다고요?
그러니까 혼자서 딴 데로 가서 그래요, 처음부터.
어, 경비 없네.
그냥 죽으세요, 그냥. 키스크로.
아, 생겼다.
우리 파티가 up한 건가? 애들 정확히 두 파티죠, 아까 걔네. 마도만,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마도만 해도 5명인가 있던데. 4명인가 5명. 애들 다이브 칠 것 같아요, 이거.
네.
이거 한 마리 녹이죠? 한 마리 녹이죠, 일단. 1번, 1번 녹여, 1번 녹여, 지금. 지금.
오케이, 그 다음 1번, 그 다음 1번.
저타겟.
진노, 진노. 진노. 오케이, 1번. 다 원거리, 다 원거리, 애들이. 원거리 10명. 원거리 10명. 미친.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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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여러분들 2번.
아, 죽겠다.
와, 다 죽었네. 어허. 오, 이러면은. 지금 꼬장한 애들은 거의 다 만렙 애들이잖아요, 지금. 이게 뭐가 보고 왔다, 이거.
마도성 있어요.
찍습니다, 마도. 마도.
바이젤.
후에피님 보는 중. 후에, 끝났어요, 팀. 위에, 위에.
더 왔어요.
네. 치유. 동성부터 갈게요. 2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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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네.
애들 많이 옵니다. 오, 존나 많아. 여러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포스 왔어, 포스. 포스. 별징 따라요, 별징 따라요. <laughs> 와, 머리 위에 무슨 새빨간 게 가득 차 있네. 아씨. 피스클 부활해서 우리 여기 아티로 보일게요. 조롱. 이 위치 찍어드렸어요. 저기로 보일게요. 세 파티 된 것 같은데, 좀 전에? 머리 위에? 우리 몇 분 사셨네, 그래도. 역시, VVIP, 뮤즈, 탱커킹. 딱 3명 살았네.
애들은 신 다이브 치러 올 것 같아요, 왠지.
네네네. 아직 더 모여야지 올 것 같은데요, 이거보다? 일단 보이는 건 한 파티, 아직은. 아니네, 뒤에 더 오네. 더 온다, 더 온다. 예, 아티로 들어오세요, 아티로 들어오세요. 여기 머리 위에 여기 꽃습니다, 이거. 내려가는 중. 치우부터 없애버리자, 그냥. 치우부터. 치우부터. 아, 면제 써버렸네. 버리고 1번, 버리고 1번. 타겟팅 변경, 타겟팅 변경. 1번 딸, 1번 침 뱉으면 죽어요. 근데 철갑파야. 철갑파 이제 끝나요. 끝. 후익. 야이, 그만, 그만 도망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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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머리 위에 없나요? 우리 비행 한번 채워줘, 비행. 고리로 오세요, 고리.